네, MDS 소개에 이어서 MDS 생성부터 클라이언트 접속 hands-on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compartment를 만들어 주셔야 하고요. 저는 기존에 사용하던 compartment가 있기 때문에 해당 compartment sub compartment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compartment 생성을 했고요. 이제 VCN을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생성하셨던 compartment를 지정해 주시고 VCN wizard를 통해서 VCN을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Start VCN Wizard를 클릭해 주십시오. 네, VCN name은 적절한 이름을 기입하셔서 만드시면 되고요. Compartment는 조금 전에 만들었던 compartment 지정해 주시고 CIDR block도 적절하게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VCN을 create 하시면 resource가 생성되고 있고요. 네, VCN 생성이 완료됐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private subnet과 public subnet이 구성되어 있고요. MDS 서비스를 만들기 전에 key pair를 먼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윈도우라서 PowerShell을 이용할 거고요. 리눅스 OS를 가지고 계시면 적절한 터미널에서 SSH keygen으로 key pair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만들어진 keygen은 .ssh 디렉토리에 저장되겠고요. Public key를 Notepad에 저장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public key 저장을 했고 키 파일도 적절한 위치에 이동 보관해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데이터베이스 메뉴에서 MySQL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MDS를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Create DB System을 클릭하시고 이름을 지정하신 다음에 description은 MDS Hands-on으로 하도록 하겠고요. Standalone과 High Availability, Heatwave 세 가지 옵션이 있는데 저희는 오늘 High Availability 옵션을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user 이름과 패스워드를 적절하게 기입해 주시고요. 네트워크는 DB 시스템이기 때문에 private subnet에 위치하도록 하고 primary node는 Availability Domain 1번에 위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hape은 적절한 스펙에 따라서 원하시는 shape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Data storage 확인해 주시고 backup plan을 enable 시킬 수도 있고요. Backup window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Backup window는 region별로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advanced 옵션을 통해서 deletion plan에 delete protect, retain automatic backup, require final backup 이런 옵션들을 지정하실 수 있고 Configuration 탭을 통해서 MySQL의 버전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crash recovery를 enable 시키실 건지 Management window start time을 언제 실행되도록 할 건지 그리고 네트워킹 탭에서 3306 기본 포트를 바꾸실 건지 이런 것들을 지정을 하신 뒤에 create를 하시면 MDS create가 진행이 됩니다. MDS 생성 시간은 조금 걸리기 때문에 저희가 bastion 서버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Private subnet에 있는 MDS에 직접 접속이 안 되므로 public subnet에 bastion 서버를 두고 경유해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목적이죠.
네, 이름을 적절하게 넣어주시고 이미지나 shape은 기본으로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subnet은 public subnet으로 지정해 주시고요. SSH 키는 아까 생성하셨던 public key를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create를 하시면 Bastion instance가 provisioning 되고 있습니다. 네, Bastion 서버가 provisioning이 완료되었고요. 보이시는 public IP로 터미널을 이용해서 접속하도록 하겠습니다. Public IP를 카피하셔서 기입하시고 계정은 OPC 계정에 22번 포트 그리고 키 파일을 지정하셔서 접속하도록 하겠습니다. PuTTY나 기타 다른 사용하시는 터미널 tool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Bastion 서버 접속을 완료하였고요. 이제 이 Bastion 서버는 MDS 서버의 클라이언트가 되겠죠. MDS 서버에 접속하기 위한 패키지들을 두 가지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MySQL 클라이언트와 그리고 MySQL shell 이 두 가지를 설치하실 거고요. 네, 설치가 다 되었고 이 Bastion 서버에서 MDS 서버로 접속할 준비는 다 되었습니다. 네. 그러는 사이에 MDS 서비스가 active 상태가 되었네요. 네.
DB System Details 화면에서 DB 정보를 이렇게 보실 수 있고 터미널을 통해서 Bastion에서 MDS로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저희 3306 포트와 33060 포트를 두 서버 간에 통신이 되도록 열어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 ingress rule에 3306 포트와 33060 포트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ingress rule이 추가가 되었고요. 자, 이제 터미널을 통해서 Bastion 서버에서 MDS로 MySQL shell을 통해서 접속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ySQL sh -u admin -p -h 호스트의 endpoint IP를 카피하셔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Endpoint IP는 다 사용자마다 다르실 거예요. 패스워드를 넣어주시고 접속하시면 MySQL shell에 접속이 되고요. 그래서 모드를 SQL 모드로 바꾸시면 SQL query를 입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SQL command를 보시는 것처럼 입력을 하시면 정상적으로 결과가 리턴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터미널을 통해서 Bastion 서버를 통해서 접속하는 것을 보여드렸고요. MySQL 개발하시거나 운영하실 때 tool을 사용하실 텐데 저희 MySQL Workbench를 통해서 접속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Connection method의 standard TCP/IP over SSH를 통해서 접속을 할 거고요. 이거는 Bastion 서버를 통해서 MDS 서버로 tunneling을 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Bastion 서버의 IP를 카피하실 필요가 있으시고요. 카피를 해서 SSH hostname에 넣어주시고 계정명은 OPC, 그리고 SSH 키 파일을 아까 생성했던 키 파일을 지정해 주시고요. 그리고 MySQL hostname인 MDS의 endpoint IP를 카피하셔서 해당 위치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IP를 넣고 admin의 패스워드를 넣어주시면 접속이 되겠습니다. 네. 최초의 메시지가 계속 진행할 건지 나오는데 yes를 누르시면 SQL 에디터를 오픈하게 될 거고요. 네, SQL 에디터가 오픈이 되었고 DB에 정상적으로 접속이 되었습니다. SQL command를 입력해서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mysql.db 테이블을 한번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과가 잘 나오네요. 네, 이렇게 MySQL 서비스인 MDS 생성부터 클라이언트 접속까지 봤고요. 이제 MySQL detail tool에서 edit를 통해서 변경 작업을 수행할 수 있거나 이제 switch over, backup plan, manual backup, disable high availability 등을 수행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Switch over 가능하고요. 네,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